막대 자석의 비밀. 탁! 책상 위에서 신나게 놀던 커다란 막대 자석이 그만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막대 자석은 산산이 조각나 꼬마 자석들로 변했어요. 빨간 꼬마 자석은 울먹울먹, 파란 꼬마 자석은 칭얼칭얼, 아기로 변해버린 자석들은 응애응애, 몸통 자석은 흑흑. 앗, 머리가 깨졌는데 피가 나지 않네. 빨간 꼬마 자석이 말했어요. 피는 나지 않아도 난 엉덩이가 파랗게 멍들었어. 파란 꼬마 자석은 엉덩이를 어루만지며 말했어요. 빨간 꼬마 자석이 머리를 만지며 떨어져 나간 아기 자석에게 말했어요. 야, 어디 있는 거야? 이리 와. 빨간 아기 자석이 비틀거리며 다가왔어요. 떨어져 나갔던 빨간 아기 자석이 다가가자 빨간 꼬마 자석이 몸을 확 밀쳤어요. 오라고 하고선 왜 밀어? 내가 싫은 거야? 아기 자석이 놀라서 물었어요. 파란 꼬마 자석도 부서진 파란 아기 자석에게 가까이 가려고 했지만 몸이 서로 밀려났어요. 우리 몸이 이상하게 변했나 봐. 과연 막대 자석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